나와의 싸움에서 힘들게 버티고 1등하는 거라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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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은 그냥 저만 잘하면 되는데.
아, 잘 먹었다. 난 우리 동네 생겼으면 좋겠다. 진짜. 명인대동 양평해장국. 보양과 해장을 동시에. 아, 태범아, 빨리 인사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사장님 직접 갖다 주시네요.
아, 예. 서빙도 열심히 하죠. 예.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
들어와, 태범아.
들어갈까요?
<laughs> 저로 안 들어가. <laughs> 아, 태범이 귀여워 죽겠다 아주 그냥.
여기가 네 자리야. 더 들어와야 돼.
그래, 더 들어가.
예.
자, 오늘 우리 점주님.
하하.
하하.
아, 예. 점주 장한평 점주, 지금은 강동 점주 모태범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박수 좀 쳐줘. <laughs> 옆에서.
대표님, 아, 본사에서 좀 열심히 해주셔야죠 좀.
아이, 뿌듯하게 쳐다보고 있었잖아요.
아, 그러니까 되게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.
<laughs> 아, 예.
아, 우리 태범이는 또 우리 저 승진이와 굉장히 친한 형 동생
네, 그렇죠.
맞습니다.
사이지만 우리 승진이는 저희 이제 동국대 과정의 이제 수강생, 네, 제 강의의 제자였고, 태범이는 이제 우리 실전 외식창업 과정의 제자일 뻔했으나, 아, 그래도 제자지 뭐.
그쵸. 형님 첫 강의. 그쵸. 아, 제자죠. 제자죠.
아, 제자죠.
그럼요.
근데 그때는 사실 조금 억울한 거는 사실 장한평이 오픈 진짜 너무 임박해 있었고 막
그럼. 그래.
그치.
미쳐가지고 막 진짜 그렇죠.
과정이 싫어서 도망간 건 아니지?
예. 아, 아니죠. 진짜.
네, 우리 저기 태범이는 저희 창업신 창업스쿨의 실전 외식창업 과정의 6기생이었습니다.
예.
근데 7기였니?
7기 아니었어요, 형님?
실기 같은데요?
아, 같은데요.
예.
아, 네, 7기입니다. 7기. 아,
예, 예.
7기입니다.
이 정도. <laughs> 워낙 이제 많은 얘기. 지금 이제 9기니까 이제 몇 기인지를 잘 몰라.
네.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그래서 태범이는 그렇습니다.
형님 지금 10기 모집하고 있는. 네.
저 10기
벌써요?
<laughs>
모집합니다. 10월 29일부터 12월
야.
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.
31일까지 올해 말 피니시를 10기와 함께 달릴 예정입니다.
네.
아무튼 태범이는 이제 우리 외식창업, 실전 외식창업 과정의 이제 제자기도 하고 수업을 듣다가 이제 창업을 했어요.
네. 맞아요.
나는 한 가지 좀 의심을 좀 했었어.
왜요?
뭐냐면은
네.
제가 오픈하고 나서 한 달 정도 나오면 잘 나오겠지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.
매장이에요?
매장에.
에이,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. 솔직히.
하지.
네.
왜냐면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그래 왔으니까.
네. 그렇죠.
근데 나는 이제 컨설팅을 좀 꽤 했잖니?
예, 예.
근데 연예인들이 창업하고 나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딱 하나야.
예.
안 나와.
그쵸.
안 나오니까 망하는 거거든. 근데 잘 나오시는 분이 있어. 내가 아는 연예인분도.
어허. 어.
그분은 되게 잘 돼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좀 나오다 안 나오면 또 안 될 텐데 라는 생각. 아무리 상품성이 좋아도.
그렇죠. 예, 맞아요.
근데 태범이가 잘 나가고 있어?
아유, 매일 나오죠. 태범이 없는 날 오는 게 더 힘들어요.
<laughs>
그건 뭔 소리야?
가면 계속 있으니까.
있어요. 예.
아, 태범이 몰래 가야지 하는 감 항상 있어요.
그렇죠.
왜 몰래 가? 아, 잘 돌아오고 있나 보려고?
네, 이제 본사 이제 대표님이시니까 불시 정오처럼 이제 들어오는 거죠.
네. 네.
<laughs>
항상 있죠. 항상 어서 오세요 이렇게 안내해주는.
그렇죠. 예.
왜 그래? 왜 항상 나가 있니?
이제 저는 뭐 정말 특별한 스케줄이 없는 이상 항상 저희 이제 루틴을 만들었어요. 이제 출근 전에 운동을 하고 출근하고 좀 뭐 다른 일이 있으면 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못 나가지만 웬만하면 다 나가 있죠. 네.
아예 그냥 태범이도 마음을 그냥 완전 잡았구나.
네.
내가 사장이니까.
저는 그렇죠.
그렇죠.
뚝배기 열심히 팔고 있죠. 열심히.
<laughs> 그러다가 여기를 강동점을 오픈을 했어.
그렇죠. 사실 장한평을 한 이제 딱 7개월 딱 됐네요.
근데 어떻게 또 7개월 만에 오픈했니? 그래도 한 1년 정도 하다가 할 생각은 안 하고.
맞아요. 근데 저도 사실 한 1년 정도는 조금 더 열심히 더 배우면서 좀 자리 지키면서 한번 천천히 알아보자 했는데 여기가 사실 또 자리가 너무 또 이제 좋았어요.
이게 뭐야?
물 들어왔을 때 도전해야죠.
예,
당연하지.
네.
당연하지.
진짜로.
지금 딱 타이밍
그래서
진짜, 진짜.
좋을 때.
진짜, 진짜.
예, 또 이쪽 동네가 사실 이제 또 대학교가 또 이쪽에 나왔어요. 그래서
한 체대, 한 체대.
그럼 장한평은 살던 곳?
그러니까 초등학교 나왔던 곳이고 또 여기는 또 이제 대학교 나왔던 곳이랑 가깝기
나왔던 곳이고.
한 체대, 한 체대.
때문에 예, 그래서 그리고 딱 이 상권을 또 이제 본사 대표님들이랑 또 봤을 때 나쁘지 않다.
가깝잖아. 참. 야. 나쁘지 않아. 일단 대로변이니까.
본사 이제 형님들한테도 여쭤보고 물어보고 어떠신 것 같아요? 되게 많이 봤어요. 사실 승진이 형도 많이 봐주시고 예, 되게 많이 고민을 하다가 한번 뭐 도전해보자.
그치.
괜찮다. 이런 또 상권 괜찮잖아요. 이제 주위에도 아파트 단지가 또
나쁘지 않아.
그치, 그치.
있고 해서 조금 더.
여기는 월세가 얼마야? 얘기해도 돼?
네, 450?
저희 부가세 포함 438만 원 정도 나옵니다.
와, 예술인데?
예. 한 450 정도 잡으면 딱 되죠. 예.
야, 강동구 치고 또 대로변에
딱 그 정도.
그쵸.
예.
전면 지금 넓잖아.
평당 10만 원이면 뭐 요즘에는 베스트죠.
예술이다. 400만 원대 완전 예술인데?
네, 그쵸.
무조건 해야지. 그리고 먹어보고 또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오실 테니까. 나 여기 좋은 게 뭐냐면, 나 주차를 밑에다 했다?
네.
아, 네.
주차될 수 있는 것만도 큰 행복이지.
주차장이 여기 앞에 세 대를 댈 수 있는데 일단은 모르시고 건물 뒤에 1층에도 주차장이 한
주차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.
그렇죠.
10대 될 수 있는 주차장이 있고 그
와,
맞아, 맞아.
지하에 이제 몇십 대 될 수 있는 주차장이 또 있죠.
그게 좋은 거지.
네.
예.
태범이는 일단 점주로서, 이제는 점주로서 형 동생 또 우리 국가대표 선수 이거 다 떠나서 창업제 이제 점주로서 또 좋은 말만 할 거 아니야.
예, 예. 네. 네.
씨. 그냥 있는 그대로
좋은 말? 저희 진짜, 예.
아니, 있는 그대로
진짜 해보니,
이게
얘기하죠.
그치. 왜?
거짓말하면 절대 안 돼요.
안 되지.
그쵸.
왜냐면 어차피 이제
예.
공인인데.
가맹점, 그럼 또 시청자들 중에 가맹점을 하실 분도 있을 텐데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막상 두렵기도 했을 텐데 해보니까 어때?
그럼요. 네. 사실 처음에는 운동밖에 안 했었잖아요.
그러니까.
사실 뭐 요식업이야, 사실 뭐 1년 정도 뭐 배웠다 하지만 전부터 뭐 준비를 했다 하지만 사실 막상 이제 시작해서 요이 땅에서 시작한 거는 사실 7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좀 걱정이 많았는데 또 사람은 항상 또 이런 말이 있어요. 뭐 어디에 나도 다 적응하는 동물이다라는 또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.
예, 그럴 것 같은데.
네, 진짜로 전 처음에는 정말 어색하기도 하고 막 뭐 그냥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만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. 정말 그게 좀 힘들긴 했어요.
그래도 그건 이런 성격이니까 다행인 거야.
네.
그러지도 못하는 사람 있어.
네, 근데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게 한 달, 두 달, 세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 방법을 알기 시작하고 재밌어요.
그렇죠.
이제 요런 손님분들한테 이렇게 피드백이 오면 이런 느낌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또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. 그거를 조금씩 습득하는 또 재미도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이제 맛있는 음식도 사실 손님분들이 완뚝하고 가시면 그게 확 사라져요.
<laughs>
네, 그런 게 약간 좀 운동이랑 조금 다른 매력 같아요.
그치.
저는 해보니까.
그치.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얘기하는 게 손님이 다 끝까지 다 드시고 가는 거 너무 행복하다는 거를 이제 알겠어.
예. 예, 예.
자영업자 다 됐죠?
진짜, 예, 진짜로, 예. 그러니까 운동은 사실 선배님, 운동은 진짜 막 고통스럽고 누가 더 막 참고 뭐 기록으로 막 하는 거지만 이거는 또 다르잖아요. 운동은 그냥 저만 잘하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
그치.
종합예술이지.
예, 그래서 더 힘든 것도 있지만 또 그거에 또 반대로 그거에 대한 더 큰 보람을 느끼는 것도 많다.
그치.
예.
좋아?
저는 요즘은 좋아요.
장사하는 게 재밌어?
재밌어요. 예.
제일 좋은 게 뭐야? 하나만 얘기하면 진짜.
제일 좋은 거요? 하나만 제일 좋은 거. 사실 뭐 말씀드렸듯이 뭐 장사가 잘 되면요, 사실 매출이 좋으면 가장 좋죠. 그거 플러스 이게 맛있어서 제가 이제 처음에 시도를 했잖아요. 맛있어서 이걸 아 절대 그건 안 되죠.
그치, 맛 없었으면 아무리 친한 형 동생이라도 그거는 안 되지.
그건 안 되고 정말 맛있게 손님분들이 진짜 말 한마디 그냥 가실 때 들어가세요, 안녕히 가세요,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 답이 오면 좋아요. 너무 맛있어요. 다음에 또 올게요. 혹은 또 명함을 가져가면서 또 누구를 또 모시고 오고 또 누구는 또 누구의 또 모임을 또 같이 하시고 그럴 때 보면 저는 되게 뿌듯해요. 와, 그래도 이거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. 더 열심히 나와야지. 내 매장이니까 내 거니까 이제 진짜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. 이런 느낌? 예.
예, 만약에 창업하려면 다른 아이템들도 많았을 텐데, 물론 이제 친한 형이 이 해장국 사업을 하고 있는 것도 영향을 미쳤겠지만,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쭈뼛쭈뼛하지 않았어?
네. 네.
아니면 뭐 해장국 좋을 것 같은데 그 아이템을 바라볼 때 어땠어?
아, 사실 이 해장국 예, 있죠.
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아니 이걸 승진이 형이 다 얘기한 거예요.
아, 있어.
하고 형이랑 메뉴를 사실 한 세 가지가 있었죠, 사실. 네, 지금 뭐 곱창, 대창 이런 것도 있었고
그렇지, 그렇지,
그치.
고깃집도 있었고
그렇지.
그치.
그리고 마지막에 요 해장국이었어요. 근데 저는 요 셋 중에 해장국, 왜냐면 제가 또 애주가기도 하고 항상 친구들이랑 이 해장을 할 때 뭐 순댓국 아니면 뭐 국밥 이런 거 먹잖아요.
아, 그렇지. 만만하지. 만만하지.
이게 사실 경기를 조금 다른 것보다는 덜
음,
그래, 맞아.
타겠다라는 그게 있었어요.
음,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거면 괜찮겠다. 한번
맞아.
음,
도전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. 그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 이제 맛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생각이 들었던 거죠. 예.
아,
이거는 확실합니다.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.
딱이네. 지금 얘기한 게 태범이가 잘 정리해줬어.
예.
음.
첫 번째는 만만하게 늘 먹을 수 있는 대중 아이템이라는 측면,
그치.
예, 맞아요.
경기와 상관없이 엄청나게 비싼 음식은 아니니까.
그쵸. 그쵸, 그쵸.
두 번째는 뭐 맛이 있으니까 재구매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소비자의 입장에서 좀 바라봤겠지.
그쵸, 그쵸. 그쵸.
그렇죠.
음,
왜냐면은 제가 이거 매장을 차리는데 사실 열심히 운동해서 번 돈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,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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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저 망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런 생각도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고민을 하다가 결정한 것 같아요.
음.
음.
도와주십시오. 여러분 도와주십시오.
<laughs>
네, 장한평점도 있고요. 강동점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. 놀러 오십시오.
항상 태범이가 상주했습니다.
<laughs> 네.
그러게, 그게 장점이다. 요즘에 이제 강동점에 있어?
와 있어요. 요즘 이제 여기 사실 이제 제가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당연할 수밖에 없잖아요. 홍보도 아직 뭐 안 했고.
음,
근데 또 제가 또 장한평을 계속 있으면서 이제 거기는 제가 제 매장인 거 누구보다 단골도 많이 생겼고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.
음, 음. 이제 이쪽에 오면은 그쪽에서 좀 안 보인다고 또 섭섭할 수도 있겠는데?
이제 가끔 여기 출근하기 전에 들렸다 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약간 좀 비는 시간대 다녀오기도 하거든요.
음.
그럴 때 보니 손님들이 왔네 왔네 이제 이런 거죠. 안 나올 줄 알았는데.
당연히 반가워하지.
그렇죠.
그렇지.
예. 그게 조금 힘들긴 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, 맞아.
이 두 마리 다 잡고 싶은데
항상 있다가 당연하지.
음.
그게 조금, 예, 조절하는 게 조금.
이제 근데 그건 너의 숙제야. 네가 그만큼 벌려놨기 때문에 네가 조금 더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해서 얼굴 비춰야지만 그게 그분들한테 보답하는 길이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해.
그러니까요. 예. 예, 맞아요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얼굴 보는 것 때문에 오는 건 아니지만 여기 오면 태범이 얼굴도 볼 수 있고 이제 그런 그 만족감이 있을 텐데 그런
네.
그쵸.
즐거움을 또 포기하게 해줘서는 안 될 테니까.
맞아요. 제가 숙제입니다, 진짜.
태범이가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과 브랜드다?
저요. 저는 완전 만족하고 있고.
뭐 못 알려주는 거 아니지?
아, 그럼요.
저요?
그렇지, 그렇지.
승진이 형이 또 이제 친한 것과 일적으로의 이제 그게 너무 형이 잘하셔요.
아, 얘는 당연하지.
그렇죠?
당연 너무 잘하지.
아시잖아요. 더 잘하시잖아요.
음,
너무 잘하지. 너무 잘하지.
이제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.
음, 음,
그거 좋은 얘기야.
예, 그게 뭐 예를 들면 제가 힘들다 해서 형이 막 이렇게 살갑게 이게 아니라 딱 일적으로만 딱 놓고 이거는 완전 목표가 있으면 형이
좋은 얘기. 쟤는 얄짤 없어.
음,
이제 눈빛이 변하잖아요.
그게 좋은 거야.
음,
맞아요.
좋은 거야.
그거 때문에 사실 더 좋긴 해요.
음.
맞아.
예.
든든하겠다.
든든하죠. 예, 본사에서 좀 지원도 많이 해주셔요.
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승진이는 이제 15년 동안 자영업하면서 수십 개의 브랜드와 아이템을 운영했고 지금도
그렇죠. 예.
그렇죠. 하고 있고.
여러 개 하고 있고, 거기에 정말 친한 형 동생 사이에서 이제 가맹점주가 이제 두 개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형 입장에서 바라볼 때 뿌듯하다야.
네. 그러니까요. 예. 그래요? 더 열심히 해야죠.
둘 다 잘했으면 좋겠고, 가장 중요한 건 소비자니까
예.
그렇죠.
그렇죠.
왔던 손님들 절대 놓치지 않고 그분이 다른 손님을 또 데리고 올 수 있게끔 정말 친절히 응대 잘 했으면 좋겠다.
예. 맞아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두 사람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먹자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먹자.
네.
야, 맛있다.
맑은 거 맛있죠, 형님. 그쵸, 그쵸, 그쵸.
플레인이잖아, 플레인.
예.
맛있네.
또 다른 스타일이죠.
내가 요즘 이런 맛에 빠졌다니까? 그러니까 예전에 얘기했지만 제주도의 해장국 중에서 너 나중에 제주도 가면 그거 먹어봐라.
해장국? 예.
그 성시경 씨도 갔다 왔던 곳인데 함덕 골목.
아, 알아요.
내가 너한테 얘기했을 텐데. 그러니까 난 뜨기 전에 갔었고, 왜냐면 현지인한테, 제주 현지인한테 들어서 갔는데 딱 먹는데 내가 알고 있던 그 해장국, 그러니까 그동안 해장국이 뭐냐면 진하고 약간 뭐 막 이렇게 다대기 맛.
음, 음, 음,
다대기 맛의 해장국이었는데 거기는 그 다대기 맛의 해장국은 아니야. 다대기도 조금 들어가지만 원래 국물이 맑고 되게 좋아.
음, 음, 그쵸.
난 거길 먹어보고 내 기준이 해장국의 기준이 달라져 버린 거야.
그리고 싸 먹잖아요.
그치? 그 깻잎에다 싸 먹잖아.
음,
그 함덕 골목과 약간 비슷한 맛이야.
음,
이거 너무 좋다.
오, 괜찮아요. 진짜.
한번 함덕 골목 가봐.
음.
너무 맛있다 이거.
제주도 투어 갔다 왔잖아요.
제주도 가고 하루에 5개인가 6개 먹었거든요. 그때 첫 번째가 함덕골목이었어요.
자기 원래 그래.
지금 해장국은 다 빨간 거를 드시잖아요. 근데 맑은 것도 되게 정말 괜찮아요.
손님분들이 놀래요.
왜?
해장국이 왜 맑어?
그러니까.
음,
그렇게 말씀하셔요.
이거 그냥 지금 내가 내 느낌 뭐냐면은 물론 이제 야채도 들어가고 이런 양도 들어가고 왜 들어가잖아. 먹고 아까 승진이 얘기했던 대로 약간 보양이 될 것 같은 느낌 들어.
음,
그러니까 여기도 장한평도 연령층대가 사실 40, 50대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그래.
근데 여기도 젊은 분들보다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아요.
여기도 그렇지.
더 그 장한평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도 오셔서 드시고 또 오시는 거 보면
아, 이거 맛있다.
음. 맛있죠.
그냥 품질이 좋다.
네.
맛도 아주 잘 잡았어. 기분 좋은 맛이야.
음,
너무 기분 좋은데? 승진이와 태범이랑 그래도 내 교육과정을 들어가지고
드셔보세요.
그쵸.
어쨌든 짧게든 길게든 제자니까. 와, 이 고기 너무 좋다. 이거 어디 부위야?
아롱사태랑 소머리랑 들어가 있어요.
부드럽죠?
맛있다.
네.
와.
굉장히 부드럽죠.
와.
저희 베스트셀러입니다.
접시 수육도 많이 나가고.
맛있다.
예. 스지. 아.
내가 또 스지 귀신이에요. 스지 엄청 좋아해.
스지가.
와, 맛있다.
전골도.
근데 저희 곱은, 예.
야, 맛있는데 국물?
저희 곱창은 또 곱을 원래 안 드시던 여성분들도 손님분들이 오셔서 여기 곱 냄새 안 나요, 맛있어요, 드셔요. 신기하더라고요.
야, 곱창 맛있다. 승진아. 맛있다. 나 이거 우리 동네 생겼으면 좋겠다. 진짜로.
그쪽
아, 곱창 많이 들어갔네.
곱창 많이 들어갔죠. 곱창 전골이니까.
많이 들었죠. 예.
아, 수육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아, 수육 고기도 좋고요.
수육면은?
이거 딱 술안주예요, 진짜로.
수육 전골 반응이 진짜 너무 좋아서.
퀄리티가 너무 좋다.
전골이랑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하죠. 예.
내 고급져. 아니, 저 재료들 이거 엄선해서 하는 거니? 아니면 뭐 따로 뭐 있어?
형, 제가 공장을 몇 군데를 가고 진짜, 예, 그럼요.
너 그런 또 비딩 엄청 뭐 했겠다.
저희
아, 그거 중요해.
독사잖아, 독사.
맡겨놓고, 예, 맡겨놓고 테스트하고 막 이거 받고 퀄리티 안 나오면 다시 반품시키고.
그런 고집이 있으니까 되는 거야.
네.
대충 만들었으면 이 퀄리티 안 나온다.
그럼요.
아우, 잘하네, 승진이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내가 승진이 내가 처음 만났을 때 뭐 하고 있었지?
저요? 저 그때 초밥집 하나 하고 있었죠.
쓰지 마요.
예. 진짜 형님 교육을 들으면서 꿈을 키우면서 꿈을 키웠다고 봐야죠. 그러면서 이제 다점포를 꿈꾸면서 이제 브랜드를 더 이상 못 만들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들어가서 프랜차이즈 하면서 다시 이제 브랜드를 만드는 걸 꿈꾸면서 나와서 브랜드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, 지금은 이제 프랜차이즈는 하나도 안 하고 전부 다 제가 만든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죠.
그게 시발점이었지. 내가 옛날에 그 청담이상이라고 청담에서 내가 그냥 그 본사 incubating을 하고 있었거든.
예.
그때 이제 가맹점 희망자로 왔었지.
을 하려고, 그쵸, 그쵸.
아.
가맹하려고 왔었지.
그게 첫 인연이었어. 그러니까 그게 10년 넘은 거야.
그쵸.
오래되셨네요.
10년 넘었어. 깍두기도 맛있네. 이 깍두기는 어떻게 가맹점으로 보내?
깍두기요?
아니면 이게 조리법 가르쳐줘 어떻게?
아니, 저희가 그냥 냉장 상태로 10kg씩 포장해가지고 보내죠.
아, 그럼 김치도 할 일이 없네.
아무것도 할 일 없어요.
김치는?
똑같이.
오, 그럼 편하겠다 그거는.
예, 예.
편해요, 저희.
반찬이 딱 이거 두 개네?
네, 두 개죠.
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 그게 좋은 거죠.
<laughs> 메인에 집중하는 아이템이니까 김치랑 깍두기가 맛있어야 되는데 그럼?
점주 입장에선 굉장히 편하죠, 사실.
무조건 찢어가지고 나가는 게 베스트예요.
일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편하지.
좋죠.
그래서 참모도 필요 없고.
품질 좋은 거 받아서 그냥 저희 세팅만 잘하고 하면 되니까.
아씨, 나 너무 잘 먹는다 이거.
형님 또 저희 군만두가 킥인 거 아시죠?
맛있다. 네.
튀김 왕만두.
네. 나 이거 놀랬잖아, 먹고.
바사삭 잘 튀겼네.
맛있어요. 많이 나네.
와, 내용물 끝내준다. 본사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맹점에 잘 공급하면 돼.
아니, 너무 맛있어 이거. 네. 그쵸. 저희가 근데
이걸 가맹점에서 어떻게 만드냐 이거를.
그쵸. 조리법을 삶는 거랑 튀기는 거랑 또 틀리잖아요.
맛있다.
특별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튀겨버린 거죠.
잘 드시는데.
너무 맛있다. 잘 먹었다. 행복하다. 아, 잘 먹었다. 나 우리 동네 생겼으면 좋겠다. 진짜.
제가 선릉으로 제가 조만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손님으로 갈 것 같아. 맛있다. 잘했다. 잘 만들었어. 음식이 맛있다. 재료도 좋고. 잘 되겠어.
그래서 욕을 좀 안 먹는 것 같아요.
뭐를?
욕을 예, 손님분들한테.
아, 이거 안 먹는다고? 욕할 일 없을 것 같아. 품질이 좋아. 품질이. 이거는 강남역, 삼성역, 선릉역, 역삼역 다 잘 되겠다.
목표는 선릉 하나, 역삼 하나, 여의도 하나.
강남 하나, 강남역까지.
고.
삼성 뒤쪽으로.
예.
근데 거기 월세랑 권리금 너무 비싸서 그렇지.
예,
여의도 엄청 잘 될 거야.
여의도 잘 되더라고요.
엄청. 엄청. 여의도 잘 되지. 동네 상권도 좋고. 나 해장국 먹고 이렇게 기분 좋게 먹는 적은 별로 없던 것 같아. 태범이는 몇 개까지?
저요?
응.
목표요?
어.
저 한 다 4개까지만.
진짜로?
네.
그래도 태범이도 만족하나 보네.
그쵸. 아니 이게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,
음. 음.
그러니까 어설픈 다른 거를 할 바에 정말 맛있는 거 하는 게 그게 답인 것 같아요.
어. 음.
그게 정답이고.
근데 막상 따져보면 맛있게 하는 데가 사실 많지가 않아.
예.
따져보면. 왜냐면 프랜차이즈 하는 사람들이 어차피 프랜차이즈 회사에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든 거라서 진심을 다해서 만들어낸 사람이 의외로 별로 없어.
또 그런 스타일이 절대 아니에요.
쟤는 그런 스타일이지.
근데 어차피 검증이 됐으니까 검증된 거 하는 게 낫죠.
맞아요.
이승진이 검증이잖아.
아, 그쵸.
맞아요. 아니 근데 지금 또 하남점 오픈한 지 며칠 안 됐거든요.
<laughs> 음.
거기는 이제 일반 분인데 업변한 거잖아요.
음.
그것도 고깃집 하시다가
업변했지.
음.
하셨는데 너무 너무 만족하죠 지금.
행복하겠다.
고기 이거 안 잘라줘도 되지.
그렇지.
일 편하지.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매출 너무 올라갔지, 2배로
아.
예.
올라갔지. 예.
해장국은 그러니까 이렇게 성수기 비수기가 있을 수는 있어도 1년 따지면 크게 굴곡이 없어.
예.
사고만 안 치면.
굴곡이 없죠. 예.
아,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.
그래서 이제는 본사에서도 해야 될 역할이 이제 브랜딩을 잘 해주는 거야.
그쵸.
브랜딩을 잘 인지도 높여주고 브랜딩만 잘 해주면 돼. 그러니까 선한 이미지로 출점할 수 있는 상권들도 많고 주택가, 오피스가 뭐 대가 상권은 버려도 주택가, 오피스만 가져가도 그거 어디야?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특상이야.
들어갈 데가 너무 많죠.
맞아요.
잘 먹었다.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직장인도 좋아할 것 같고 저것도 그렇고. 야, 완전 소주각이네 이거.
그쵸. 그래서 소주를 먹었어야 돼요.
딱 내 소주 안주예요.
소주를 못 먹었어. 어?
소주 안주예요, 딱.
음.
그러니까 잘 먹었다. 가야 되겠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다들 수고했어.